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포도의 연구기술위원장 신기로입니다. 오늘은 2년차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년차는 1년차에 키운 나무를 2년차도 유목관리처럼 질소를 많이 주지 말고 안전하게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2년차는 길이를 확장해야 되는, 나무를 키우고 길이를 확장해야 되는 연차입니다. 포도송이를 과다 착과시키거나 많이 달게 되면은 유목에 무리가 갑니다. 지상부처럼 지하부가 뿌리가 많이 나가는 게 아니고, 지상부는 많이 나가더라도 지하부는 뿌리 형성이 아직 덜 된 상태입니다. 이럴 경우에 착과량을 많이 달거나 과다 착과시키면은 뿌리가 더더욱 발육이 안 되고 성목이 되었을 때 수세 저하나 품질이 떨어진 경우가 생깁니다. 지금 현재 유목 관리를 한 나무를 착과량을 조절한 게 아니고 나무가 달리는 나무의 능력만치만 포도를 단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와 같이 포도알도 2년차는 크게 키우지 않고 나무의 능력만치만 키웁니다. 2년차에 알을 크게 키우려고 비료 투입을 많이 하게 되면은 나무가 웃자라게 되고, 웃자라게 되면은 세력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샤인머스켓은 가지가 굵은 것보다는 볼펜 굵기 정도 되는 가지를 유지하는 게 가장 품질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2년차, 3년차 관리를 잘해서 나무의 수세를 안정화시키는데 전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1년차 관리에 나무는 길게 자랐지만은 7월 20일 날 적심한 부위를 잘라서 1m 한 20에서 50 사이에 가지를 다 유인한 2년차 관리입니다.
2년차 관리할 때는 가지를 좀 복잡더라도 많이 받아서 관리를 하고, 수세가 약하면은 가지 정리를 좀 더 해주고, 수세가 강하면은 그대로 가져갔다가 3년차에 연장이 되고 나면은 가지 정리를 해주는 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2년차에 가지를 많이 두고 관리를 하고 3년차, 4년차에 확장을 시키면서 가지 정리를 합니다. 왜냐하면 길이를 짧게 했기 때문에 웃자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지 숫자를 좀 더 두고, 열매를 많이 달라는 게 아니고 가지를 많이 들고 가서 뿌리 근권 확보를 많이 해주는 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3년차에 가지를 더 확장시키면서 중간에 약하고 센 놈을 잘라주고, 또 가지에서 나오는 가지를 잘 받아서 수세 관리를 해주면은 5년, 6년 차 되면은 고른 가지를 배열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년 차의 물 관리는 물을 최대한 제한하고, 2년 차에는 물을 제한한 1년차 관리보다는 배 정도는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량을 똑같은 밭이라고 생각해서 물량을 정해놓고 하지는 않습니다. 토양이 약간 적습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밭마다 다 물 주는 양이나 물 주는 시기, 물 주는 방법에 대해 따라서 물 주는 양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토양이 신초가 발화되고 나서 물을 제한시켜주고 꽃이 피기 일주일 전부터 물을 주는 게 더 샤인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물 주는 방법은 딱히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각자가 나름대로 자기 밭에 맞는 물 관리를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는 기준은 토양 표면이 약간 마르고 갈라지는 듯 하면은 물을 주는 게 더 유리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니면은 그 판단이 힘들면은 삽으로 20cm를 파서 20cm 밑에 토양이 어떻게 된지를 알아보고 물 주는 양이나 시기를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발화가 시작되고 나서는 물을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꽃이 피기 일주일 전부터 물을 서서히 늘려가는 게 샤인 생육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2년차에 비료관리나 비배관리는 1년차에는 나무 키우는 데만 치중을 하지만은 2년차는 열매도 가끔 달리기 때문에 모든 비료를 같이 겸해서 주는 게 좋습니다. 한쪽에 쏠리지 말고 비율이 맞게끔 비료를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양을 10kg, 20kg 단위가 아닌 600평에 1kg, 2kg 수준에서 조금씩 분시해서 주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샤인 자체는 웃자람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비료를 많이 주고 억제시키고 비료를 많이 주고 억제시키는 방법보다는 비료를 적게 주고 조절하는 게 더 유리하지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나머지는 물 관리로서 조정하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포도밭을 예정지 관리를 할 때는 시설을 하기 전 유공관을 묻으셔서 배수가 잘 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대부분이 논땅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예정지 관리를 해야 됩니다. 예정지 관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토양 배수와 토양 관리입니다. 토양 배수에는 현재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방법은 유공관을 묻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유공관을 묻을 때는 지하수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방법으로 유공관을 묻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 70cm를 파고 유공관을 넣고 묻어주고 난 다음에 다시 고랑을 지어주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이상기후로 시간당 100에서 한 200mm 오면은 유공관을 묻고 나서도 평지로 재배를 하시면은 비가 빨리 빠지질 않습니다. 이거를 충분히 잘 숙지를 하셔서 예정지 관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유공관을 설치하고 배수되는 곳이 일반적으로 높은 곳이 많습니다. 그런 곳은 지금과 같은 이런 집수정을 설치를 해서 배수 펌프로 배수를 해주면은 지하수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유공관을 묻었다 해서 나가는 쪽이 배수가 원활히 되지 않으면은 유공관의 역할을 못합니다. 그래서 꼭 집수정 장치를 설치해서 배수 펌프를 활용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